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알았어, 알았어. 다 했다, 다 했다. 마지막, 마지막.
진짜 나와! 1년에 한 번이면 딱 맞는 것 같아요. 결코 제가 힘들어서가 아닙니다. 자, 아니 일단 약을 먹자. 약 굉장히 잘 먹입니다. 보세요. 벌리죠? 쑥 넣죠? 아리도 약을 굉장히 잘 먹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알이라서 그런 것 같아.
뭐가?
네가 잘한다기보다.
아, 고양이들을 저는 1년에 한 번 정도 씻깁니다. 뭐 목욕을 하냐 마냐 한 게 좋냐 마냐 뭐 말들이 많은데 제 생각에는 각자 뭐 반려하시는 분들이 선택할 사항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1년 내내 안 씻기면 좀 냄새가 좀 나긴 나더라고요. 뭐 아이들이 대소변도 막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물론 그루밍 한다지만 배어지는 냄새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또 코에 또 예민도 하고, 그리고 환절기나 이런 털갈이 시즌에 목욕을 해주면 좀 잔털들이 좀 많이 씻겨 나갑니다. 그래서 한두 달 정도 깨끗하게 살 수 있어요. 당연히 매일 할 수는 없으니까 매일이 무슨 말이야, 뭐 매달 하기도 힘들어요. 왜냐면 고양이들 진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1년에 한 번 정도 연말 연시 이렇게 좀 행사로 하는데, 그럼 그동안은 안 씻기는 건 괜찮냐? 그동안에도 냄새가 조금씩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씻길 수 없을 때 제가 진짜 실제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얼굴부터 해볼까? 좋았어, 좋았어. 구석구석 다녀가지고. 예, 아리가 환장한 아리 최애. 여기서 같이 만드는 이지 티슈라는 것이 있죠. 이거 너 실제로 쓰잖아.
아, 그 최고. 해리가 조금 똥을 무르게 쌀 때가 많은데 장이 약해서.
아하.
그리고 헤로는 약간 이런 환절기에 비듬이 좀 많이 생겨. 그럴 때 이제 매일 씻길 순 없으니까 또 알잖아, 헤로 무서워하는 거 내가. 아, 어떡해.
아.
쟤 아직도 저 자리에 있어. 도망가지도 않아.
빠바바바바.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알았어, 알았어. 다 했다, 다 했다. 마지막, 마지막.
진짜 나와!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지티슈인데 다른 물티슈들은 씻긴 느낌이 잘 안 나는데 이걸 하고 나면 진짜 씻긴 냄새가 나요. 왜냐면 이걸 닦고 나면 실제로 한 3, 4일은 진짜 오버 안 하고 그 냄새가 나거든. 몇 번을 닦고 해도, 하루에 뭐 두세 번을 닦고 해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네. 세차하듯이. 무엇보다 고양이 피부가 되게 다 얇아가지고 잘못하면 상처가 나고 막 그러거든요.
자, 그럴 때는 이제 이걸로 닦아주는 것이죠. 아리가 눈이 좀 약한 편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끔 아리가 약간 알러지처럼 눈이 뭔가 안 좋을 때가 있거든요.
맞아.
그럼 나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걸로 닦아줘. 그러면 2, 3일 지나면 점점 옅어져, 그런 것들이. 진짜로. 그래서 이게 아 진짜 나쁜 성분이 없고 아리 이걸 닦아줄 때 되게 좋구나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이렇게 가끔 손으로 막 해줄 때도 있잖아, 크지 않을 때는. 근데 그런 일이 있을 때는 꼭 이지티슈로 이렇게 얼굴을 닦아주고 이렇게 한답니다. 근데 하지만 오늘은 몸 전체를 닦아볼 거기 때문에 그때는 또 추를 주면서 닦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2인 1조로 해보자.
이제 슬슬 기분 나빠지실 것 같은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콤보 너무 좋아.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아, 너무 크게 흔들지 마.
아리 같은 경우에 특히 좀 나이도 들고 그래가지고 그루밍하는 걸 점점 귀찮아하더라고요. 이쪽 등 쪽은. 그럴 때마다 이렇게 닦아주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앞발 해주고 너무 쉽습니다.
꼬장꼬장한 할매 같네.
진짜.
이거 먹어, 맞아.
그래서 아, 향 너무 좋다.
그러게, 얘 나한테도 난다.
그니까. 아, 진짜. 진짜 아리는 특히 목욕하기 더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저는 사실 1년에 한 번이면 딱 맞는 것 같아요. 결코 제가 힘들어서가 아닙니다. 나머지 두 마리는 좀 부탁드려볼게요.
네. 아, 두 마리 다요? 세 마리 중에 두 마리를 제가 한다고요?
두 마리 다예요.
<laughs> 아, 제가, 아.
<laughs> 아, 예. 어이구, 어이구, 맛있다. 씹지 말자. 아랑아, 씹지 말자. 어이구, 어이구. 아랑, 아랑, 진짜, 진짜, 이 미친 공룡 새끼. 아, 진짜 무서워 죽겠네. 이 쪼꼬미 새끼가. 이게 보시면 이런 쪽으로 아이들 엉덩이나 아랫배 이런 쪽도 다 너무 쉽게 할 수 있어서 특수한 상황이어서 아예 목욕을 못한다 이런 경우에도 너무 도움이 되고.
손 조심해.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선생님. 그렇지, 그렇지.
아빨, 아빨.
아, 미쳤다. 이 상태에서 추루 달라고. <laughs> 아, 이제 하네요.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얘네가 그루밍을 많이 못하는 부분만 좀 꼼꼼하게 하고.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게만 해줘도 되고. 그리고 이게 동물 의약 외품으로 판명 받아가지고 실제로 아이들 피부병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핫따가!
<laughs> 이렇게 쑥쑥 가야 돼. 쑥쑥 쑥쑥 이렇게 빨듯이 빨듯이 쑥쑥 망설이지 않고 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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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쭉. 자, 여기까지 밑에 빼빠하고 다 하면은 진짜 완전 좋은 향이 나요. 눈가도 뭐 문제없이 얼굴하고 다 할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어.
그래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laughs> 자, 다 했어요. 왔다. 그가 왔다. 캐치!
리랑 좀 씻자. 니도 냄새 많이 난다 진짜. 오케이.
아니, 제가 이렇게 집에서 해롤이 닦아주니까 저희 <laughs> 아직 꼴보기 싫어. 아, 진짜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 코치님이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한테도 써도 되냐고.
네네. 네. 강아지 됩니다. 이거 보시고 사실 많은 분들이 물어요. 도대체 이거 뭐냐. 그래가지고 저도 소개 되게 많이 해줬는데 강아지한테도 사용 가능해서 이거 어차피 들고, 너 어차피 집에 올 때마다 하나씩 들고 가잖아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 했어도 거의 하나에 한두 달 쓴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이거 한 개 다 들고 간 거 아직도 다 못 썼어.
그니까 제가 항상 이쪽과 얘기할 때는 아, 저 그 정도면 안 합니다. <laughs> 더 싸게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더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할인한다고 하면은 링크 주면 그냥 제가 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나 기회 되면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들 진짜 향이 좋아져요. 리랑이 또 treat에 환장하기 때문에 treat을 유혹해서 더 좀 닦아보겠습니다. 아까 좀 제대로 못 닦아가지고 사실. 보면은 비듬이 나와요 막 이렇게.
얘도 좀 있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반대로 이쁘다.
미쳐, 뭐라고요?
아우, 막 짜증나. 뒤져, 막.
<laughs> 고양이들은 왜 이렇게 짜증내면서 먹는 거야? 포기할 수 없는 건가? 여기도 네, 꼬리 닦아주시고.
꼬리도 으쌰, 으쌰.
해로해리도 잘 닦아주고 있죠?
아, 그럼요.
<laughs> 리랑 뭐? <laughs> 오. 그리고 가장 좋은 점, 변기통에 볼 수 있습니다.
변기통에 버려도 된다.
이게 물에 녹는데요. 진짜 휴지처럼.
그러니까 해리가 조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장이 약해서 무른똥을 가끔 싸는데 그럼 똥꼬 주변이 조금 들어요.
네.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샥샥샥샥샥 하고 이거 휴지통에 버릴 수가 없잖아.
냄새가 나잖아요.
변기 딱 놓고 하면 깰꼼.
할인은 얼마나 할 수 있죠 우리가?
할인은 지금 영상이 올라간 이날 시점으로 일주일간 이 링크 여기 보이시죠?
좀 더 밑에요?
여기 보이시죠?
좀 더 밑에요.
이렇게? <laughs> 나온다고?
<laughs> 네.
여기에 들어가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무엇을?
그렇습니다.
이지 티슈. 애들 항문이나 이런 데는 너무 민감한 부분이라 조금 안 좋은 제품을 쓰면 바로 거기가 빨개지고 붓고 막 이러는데 이건 제가 정말 해리 때문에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맞아요. 티나요. 네. 네. 네, 그 코치님과 또 본인 거 한 통씩 챙겨 가시고요.
강아지 이름 뿜이에요.
<laughs> 우리 <laughs> 채연 씨 뿌미에게 이지티슈 잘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채은아, 내가 갖다 줄게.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지 티슈.
고양이 앞발로 살금 고양이 앞발로 살금.